우리 사진 한 장 한번 보겠습니다. 예, 세계를 유럽하고 아시아를 제패했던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젊은 나이에 죽게 되는데 마지막 유언이 뭐였냐면, 내가 죽거든 관 밖에서 양손을 이렇게 내밀게 하라고, 그렇게 죽게 해달라고. 왜 그렇게 관 밖에 손을 내밀고 죽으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천하를 손에 쥔 나도 죽을 때 이렇게 빈손으로 죽는데 모든 사람이 다 빈손으로 죽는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유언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림 보겠습니다. 예, 이 징기스칸인데 아시아를 다 제패했어요. 대단한 예, 그런 장군이죠. 이 징기스칸이 마지막에 죽을 때 유언한 게 있어요. 그 유언이 뭐냐면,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세례, 여러분 그 기억나시죠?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누가 그랬습니까? 이순신 장군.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적이 알지 못하도록 절대로 곡하거나 애통해하지 마십시오. 애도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적에게 나를 알리지 말고, 혹시라도 그 많은 땅을 차지했는데 또 내가 죽는 거 알고 쳐들어오면, 적들이 쳐들어오면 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가 이룬 것이 다 물거품 되잖아요. 그렇게 유언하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천하를 제패했던 사람들이 마지막에 죽을 때 보면 아무것도 아니다. 예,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렇게 죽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예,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일곱 마디 말씀하셨어요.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예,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양쪽에 이 강도들이 같이 매달려 있었는데 그들을 전도하셨어요. 그 중에 한 강도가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에게 천국을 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예수님 어머니와 요한이 서 있는 걸 보고 여자의 보소서 아들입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그래서 요한이 그때부터 자기가 친어머니가 아닌데 평생을 모시고 삽니다. 그리고 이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캄캄한 어둠이 임합니다. 그때 그 어둠 가운데 주님께서 절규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이 세 시 끝날 때쯤 됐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그랬을 때 군인들이 이 해면을, 스펀지 같은 건데 거기다가 포도주를 이렇게 적셔서 예수님의 입술에 이렇게 대줍니다. 예수님이 그걸 받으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기도를 하셨어요. 마지막 기도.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쭉 일곱 마디 중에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진짜 어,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하신 말씀이 있어요. 다 중요하죠. 일곱 마디가. 다 이뤘다 이것입니다. 다 이뤘단 말은 원어상에 보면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예요. 다 이뤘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다 이뤘다고 하는 그 의미가 뭔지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신 의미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다 완수했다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근데 이신 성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뜻이 뭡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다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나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아멘. 내가 그냥 온 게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냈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멘. 하나님께서 보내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뭘 하실지 보내셨어요. 알리시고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내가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다 이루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다 이루셨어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에 대한, 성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한 학자들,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한 삼백 가지 정도 된다 그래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뭡니까? 예수님이 동정녀, 성령, 성령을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로 탄생하실 것이다. 그 다음에 베들레헴에서 출생하실 것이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물론 그 사이에 삼백 가지 정도 예언이 있으니까 구약 성경에 예, 많은 예언들이 그대로 성취됐지만 제가 대표적인 걸 지금 말씀드렸어요. 근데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그 모든 말씀을 다 완성하시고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 이뤘다고 하는 그런 의미에 들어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구원을 성취하셨다는 뜻입니다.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에, 과거에 이제 사용된 이제 단어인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지만 과거에 어떻게 어느 때 사용됐냐면 화가가 그림을 그립니다. 예, 화가들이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을 다 마친 다음에 내가 이제 그림을 다 완성했다 했을 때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나라 그 새벽에도 말씀을 전했는데 한 오백 명 정도의 화가가 그린 그림 전시회를 가봤어요. 갔는데 여러분 거기 가서 제일 관심 갖는 건 여러분 뭐겠어요? 여러분하고 저랑 똑같아. 어느 그림이 가장 비싼 그림인가 이거예요. 여러분 안 그래요? 난 그게 관심이 되더라고요. 어느 그림이 제일 비싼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한번 둘러봤어요. 둘러봤어요. 둘러봤더니 오억짜리가 있더라고요. 야, 이 비싼데? 그래서 이제 들어왔어요. 근데 목사님 십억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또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 그림 보려고. 그 가가지고 딱 보니까 아, 산수화인데 너무 너무너무 잘 그렸어요. 야, 이걸 어떻게 그렸냐. 큰 그 극장 이렇게 뭐 그보다 한 반 정도 되는데 그 정도 사이즈 그림인데 그 밑에 십억이라고 하고 작가 이름이 딱 돼 있더라고요. 그 모든 그림을 다 맞췄을 때 테텔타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군인들이 명령을 완수했을 때, 군인들이 이제 상관의 명령을 다 완수, 완수했을 때 내가 상관의 명령을 다 완수했습니다. 그럴 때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선생님이 학생에게 어떤 지시를 했어요. 그 학생이 지시를 그대로 다 순종했어요. 내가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지시를 다 따라서 순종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그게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예수님을 보자마자 세례요한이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있거든요. 뭐라고 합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모든 세상 사람들의 죄를 지고 인류 구원을 위해서 죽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분명하게 선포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죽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멸망받아 지옥에 갈 사람이에요. 지옥에 불이 타오르는데 그 불은 꺼지지 않아요. 그 불이 세세토록 올라갈 거라고 했어요. 그 불은 가스불보다 더 뜨거워요. 유황불이라고 성경에 되어 있어요. 유황불. 근데 그 불이 꺼지지 않아요. 세세토록 고난의 연기가 올라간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한번 거기에 들어가면 불도 꺼지지 않아요. 죽지도 않아요. 쉬는 시간도 없어요. 음식도 못 먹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한가. 그 무서운 지옥의 형벌을 우리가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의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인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배척하고 안 믿은 죄는 도덕 윤리죄를 짓는 죄보다 더 큰 죄죠. 더 무서운 죄죠. 왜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짓는 도덕 윤리적인 죄가 있어요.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을 믿지 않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더 무서운 죄지. 용서받기 위해서 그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거보다 더 무서운 죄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죄가 가장 무서운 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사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는 뭡니까? 대속물로 주려 오셨다. 예수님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노예를 판매하는 일이 있었어요. 노예들이 이 앞에다가 얼마 금액이 이렇게 적혀 있는 금액을 목에 달고 이렇게 서 있습니다. 쭉 노예들이 서 있어요. 그리고 주인이 그 노예의 문서를 갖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와가지고 이 노예를 사겠습니다. 그리고서는 그 노예를 돈을 주고 샀어요. 그리고서는 이 금액 걸어놓은 걸 목에서 떼어줬습니다. 그리고 노비 문서를 불태워버렸어요. 너는 이제 자유인이다. 이게 대속물이에요. 우리가 죄 가운데 살다가 사단의 노예로 살다가 멸망받아 지옥에 갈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뭘 줬습니까? 자유를 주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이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세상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죄나 사탄에게 묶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어요. 구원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죄값이 완전히 지불되었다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가 어, 고고학자들이, 성경 고고학자들이 이제 에, 그 성경의 유물들을 발굴하다가 발견한 게 있어요. 이 파피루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파피루스. 파피루스가 뭐냐면 과거에는 여러분, 에, 이 종이가 없을 때는 어떤 나무판이라든지 이 소가죽이나 양가죽에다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파피루스에 썼어요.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파피루스를 이렇게 만드는 건데 이게, 에, 이게 나무예요. 이게 작은 나무인데 그걸 이렇게 종이처럼 만들어요. 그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그 파피루스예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을 이렇게 말려가지고 여기다 글을 쓰고 그림도 그려요. 근데 파피루스로 만들어진 영수증이 발견됐는데 그 영수증이 뭐라고 썼냐면 영수, 우리 말하말로 영수증 이렇게 써 있는 게 아니고 테텔레스타이라고 써 있었어요.
테텔스타이, 영수증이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영수증이 뭡니까? 영수증은 어떤 그 금액을 다 지불했다는 뜻이잖아요. 영수증이라는 뜻이. 여러분, 제가 친구가 휴가를 나와가지고 저를 찾아와가지고 제가 이제 금오산의 복터진 집에 가서 식사하려고 먼저 가서 자리를 확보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오라고 하려니까 친구들을 갔어요. 갔는데 거기에 구미 지역에 있는 한 장로님을 만나게 됐어요. 장로님, 어우, 장로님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 그랬더니 아유, 공사 때문에 왔다 그러더라고요. 아들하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세요? 어, 목사님 어떻게 오셨냐? 그래서 제가 그 친구가 휴가 나와서 서울에서 내려오는데 식사를 대접하려고 이렇게 왔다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아, 친구 잘 대접하세요, 목사님. 그래서 예, 장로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우리 인사를 하고 헤어졌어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이제 앉아가지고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얘기를 하고 식사를 마치고 이제 나오는데 이제 돈을 계산해야 되잖아요. 카드를 딱 내밀었더니 예, 어떤 분이 지불하고 가셨습니다. 아, 누가 지불했냐 그러니까 전 모릅니다. 그냥 지불하고 가셨습니다. 저도 몰라. 지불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누가 지불했지? 그러고서 이제 운전하면서 계속 생각했더니 그 장로님밖에 없어. 홀에는 분명히 내 아는 사람이 없었거든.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어. 아, 그래서 전화를 바로 했어요. 장로님 혹시 그 나가실 때 내 친구하고 식사를 했는데 돈 지불하셨어요? 그랬더니 예, 지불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 맛있게 드셨어요? 예, 잘 먹었습니다. 장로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이제 마쳤어요. 여러분, 저도 몰라. 저도 모르는데 그냥 가가지고 카운터에 가서 그냥 다 지불했어. 영수증 처리 다 했어. 그러니까 제가 돈을 계산할 필요가 없이 자유롭게 나왔죠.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온몸의 피를 다 흘리셨어요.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우리의 원죄, 원죄, 그 죄 때문에 계속 태어나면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그 죄성 때문에. 자범죄, 우리가 스스로 짓는 죄. 고범죄, 우리가 알고 짓는 죄도 있잖아요. 모르고 짓는 죄도 있지만 알고 짓는 죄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죄를 다 짊어지고 대신 다 십자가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천 년 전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성경에. 십자가에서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해 버리셨단 말이에요. 다 갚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용서를 다 해놓으시고 우리한테 뭐라고 하냐면 알아, 와서 회개해라. 용서해 주겠다. 이미 다 값을 치르셨어요. 용서해 놓으시고 오라 그러신 거예요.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세상에. 이런 은혜가, 이런 사랑이 어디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아매시고 공의의 죄값을 치르시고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지. 그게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죄가 이미 십자가에서 다 지불돼 버렸어. 이천 년 전에. 그리고서는 오라고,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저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 성찬식을 하시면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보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다 십자가에 피 흘려서 죄값을 다 지불해 버리셨어요. 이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그 예수님이 제자들 앉혀놓고 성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구 절 보시면 우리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슨 죄를 졌든지 회개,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고백하면 용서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져라, 죄 져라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그 죄 짓지 말아야지. 근데 또 넘어져, 인간이 연약해서. 그래 또 나와서 회개해야지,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용서하시는 거죠. 이미 끝내오셨으니까. 성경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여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고 고백하고 돌이키기만 한다면 그 죄에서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떡과 잔을 대하게 될 텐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미 다 이뤄놓으셨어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우리가 이것을 떡과 잔을 받으면서 어, 주님께서 죽으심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이 떡과 잔을 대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게 됐는데 그뿐 아닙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들어와 사십니다. 떡과 잔을 어, 먹고 마시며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처럼 영으로 우리 안에, 영 안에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들어와 사십니다. 주인으로 사십니다. 왕으로 사십니다. 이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이 성찬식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떡과 잔을 대할 때 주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큰 사랑이 충만히 임하는 역사가, 영적으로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